자, 이제 2025학년도 9월 모의평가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가 있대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문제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위치가 나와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위치에 대한 식이 주어졌구나 이렇게 먼저 생각할 거고요. 자, 두 번째로 두 점 PQ에 뭐가 똑같아지는 순간이야? 위치가 같아지는 순간이야. 그때 나는 뭘 구하고 싶다? 가속도를 구하고 싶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결국엔 위치가 같아지는 t값을 구한 후에 얘네들을 미분해가지고 가속도의 식을 이용해서 P와 Q의 가속도를 구해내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제일 먼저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여기서 먼저 위치의 식이 주어져 있고 위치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두 개의 식이 서로 어떤 문제? 같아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t의 제곱 플러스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7t의 제곱이다. 식을 먼저 만들어 줍시다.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전부 다 넘길게. T의 세제곱 될 거고요. 자, 얘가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6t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t에 대한 3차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뭐 해주면 되겠다? 그래, 조립제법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고요. T에다가 6 정도 집어넣으면 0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이걸 바탕으로 조립제법을 쓸게요. 자, 이렇게 쭉 그어주고 3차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2차, 그 다음에 1차, 그 다음에 상수 적어주고 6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1 그대로 내려오고 6이니까 0이에요. 자, 그 다음 0이 되고 1 되고 6이니까 또 0이라고 딱 떨어진 거 맞지? 그러면 요 놈을 가지고 우리가 인수분해한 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다? t에다가 마이너스 6, 자, 그 다음 t제곱에다가 플러스 1, 요 놈이 0이 되는 거니까 t값은 얼마다? 6이다. 이렇게 하면서 결국 t가 6일 때 얘네들의 위치가 서로 어떻게 됐다? 똑같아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요 놈을 조금 내가 지금 이제 줄여놓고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 풀어야 될 것을 한번 잘 보겠습니다. 자, 옮겨놓을게요. 자, 문제는 이거야. 결국 위치가 똑같아졌다. 이때 t값이 6이다. 그리고 뭘 구해낸다? 가속도를 구해내자. 이렇게 지금 나와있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P와 Q에 대한 가속도식을 지금 이제 구할 건데 먼저 위치를 미분하면 누가 나온다? 속도가 지금 이제 만들어지니까 나는 점 P, 우리가 지금 이제 점 P에 대한 뭘 구하자? 속도를 구하자. 그러면 요 놈을 내가 지금 이제 V1t라고 주면요. 요 놈을 미분하면 될 거니까 2t에다가 지금 이제 뭐가 돼? 플러스 1 되죠. 그 다음 요놈 한 번 더 미분하면 뭐가 된다? 가속도가 될 거니까 요놈을 a1t라고 주고 한 번 더 미분하면 2다라고 해서 얘는 무조건 가속도가 2가 되는 점이야. 괜찮죠? 자, 그 다음 점 Q를 봅시다.
우리가 지금 이제 점 Q를 본다 치면, 자, 우리가 요 놈을 가지고 V2t라고 할게. 자, 얘를 내가 지금 이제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3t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4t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가 만들어지죠. 그러면 a2에다가 t라고 하고요. 자, 얘를 내가 지금 미분하면 마이너스 6t에다가 플러스 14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주면 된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각각의 가속도를 구해야 될 건데 이미 Q값은 내가 지금 이제 구해 놓은 거랑 똑같네요. 자, 여기 있는 요놈 얘는 무조건 2가 될 거니까 결국 Q값은 얼마가 된 거구나? 2가 된 거구나 라고 만들어 놓읍시다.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맞지? 여기 Q가 아니라 P잖아. 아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P값이 지금 이제 뭐가 된 거다? 얘가 지금 이제 2가 된 거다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그 다음 Q값을 우리가 구할 거예요. 자, 우리가 언제 T가 6일 때 위치가 같아진 거니까 결국 나는 A2에다가 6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36 플러스 14가 만들어지고 마이너스 22가 되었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 맞지? 자, 이 값이 얼마가 된 거다? Q값이 된 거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P에다가 Q를 뺄 거니까 여기다가 요놈을 빼주면 정답 얼마가 나온다? 24가 나오면서 요 문제는 그냥 쉽게 구해낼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위치가 같아졌다. 위치가 똑같으니까 두 개의 값이 서로 똑같다 해가지고 방정식 풀었고요. 이때 중요한 것도 어차피 t는 무조건 뭐 이상이야? 0 이상이지. 그 다음 얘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출발한 순간부터 위치가 똑같아지기 위해서는 t값, 양수값을 구해내야 됩니다. 물론 이 문제에서는 여기 지금 보니까 얘는 실근을 가지지 않지, 그제? 실근이 없으니까 그나마 이 문제가 쉽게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위치의 식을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속도가 나올 거고 속도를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가속도가 나올 거니까 그 상황 잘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